안녕하세요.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 의료기기통합정보센터입니다. 본 영상은 공급내역 보고자료 한 건 등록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공급내역 보고의 주체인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의료기기 UDI 추적관리 시스템에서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 계정으로 로그인하신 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고자료 등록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공급내역 보고 대상 의료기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4년 5월 보고자료까지는 제도 개선 전 보고 대상 의료기기에 해당하는 경우 보고합니다. 3, 4등급 전 품목 의료기기와 1, 2등급 의료기기 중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의료기기를 의료기기 판매, 임대업자 의료기관에 공급한 경우 그 내역에 대해서 보고합니다. 중고 의료기기는 의료기기 공급내역 보고서 서식에서 삭제되어 의료기기 UDI 추적관리 시스템에서 더 이상 보고하지 않습니다. 24년 6월 보고 자료부터는 제도 개선 후 보고 대상 의료기기에 해당하는 경우 보고합니다. 3, 4등급 의료기기 중 인체이식형 의료기기를 의료기기 판매 임대업자, 의료기관에 공급한 경우 그 내역에 대해서 모두 보고합니다. 또한 1, 2, 3, 4등급 의료기기 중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의료기기를 의료기관에 공급한 경우 보고합니다. 의료기기 UDI 추적관리 시스템에 공급내역 보고자료를 한 건씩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공급내역 관리의 보고자료 등록 메뉴에 접속합니다. 등록할 공급내역 보고자료에 해당하는 월을 설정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자료 등록 메뉴에서 플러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공급내역 보고자료 추가 팝업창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공급내역 보고자료 추가 팝업창에서는 각 항목의 값을 입력하여 자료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공급 구분 항목은 필수 입력사항으로 출고, 반품, 폐기, 임대, 회수 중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공급 구분 항목을 출고로 선택할 때의 보고자료 작성입니다. 출고는 의료기기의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가 창고에서 물건을 꺼내어 구매자의 요구나 필요에 따라 의료기기를 판매, 기부 등 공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급 형태 항목의 선택값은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제조 수입 판매의 공급, 의료기관의 공급, 약국 개설자 또는 의약품 도매상의 공급, 견본품 기부용 또는 군납용 등으로 공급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급 형태 항목은 공급받은 자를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다만 공급받은 자의 업종 형태와 상관없이 제품을 견본품으로 제공한 경우는 견본품 기부용 또는 군납용 등으로 공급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출고한 의료기기를 병원에 공급하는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구분 항목은 출고, 공급 형태 항목에는 의료기관의 공급을 클릭합니다. 표준코드 UDI 항목에는 제품 용기나 외장에 있는 의료기기 표준코드 정보를 그대로 기재합니다.
입력한 의료기기 표준 코드 전체 정보를 바탕으로 시스템에서 고유식별자와 생산식별자 코드를 구분하여 인식하며 고유식별자와 생산식별자 항목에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고유식별자 정보를 바탕으로 제조 수입 업체명, 품목명, 등급 분류번호, 품목허가번호, 포장 내 수량, 모델명, 추적관리 대상 여부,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여부 등의 항목이 자동으로 조회 및 반영됩니다. 로트번호, 일련번호, 제조연월일, 사용기한 항목도 생산식별자 정보를 바탕으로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입력한 고유식별자가 여러 개의 통합정보에 중복 등록되어 있는 경우 품목 허가 정보 변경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품목 허가 정보 항목은 가장 최근에 등록된 통합정보로 자동 반영됩니다. 공급내역 보고자료를 입력할 때에는 의료기기 용기나 외장에 있는 실물 의료기기 정보를 그대로 입력하여야 하므로 품목 허가 정보 변경 버튼을 클릭해서 실제 유통한 의료기기의 정보를 선택합니다. 품목 허가 정보 변경 버튼을 클릭하면 고유식별자 선택 팝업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체명, 품목명, 모델명, 허가번호 등을 확인하여 실제 유통한 의료기기 정보를 클릭한 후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의료기기의 정보로 변경됩니다. 다음으로 공급받은 자 항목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관리 메뉴에서 거래처를 미리 추가한 경우 공급받은 자의 업체명을 입력하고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의 정보가 불러와집니다. 거래처 등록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의료기기 UDI 추적관리 시스템 이용 안내 메뉴의 교육 영상 중 거래처 등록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급 일자 항목에는 실제 공급한 일자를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공급 수량을 숫자로 입력합니다. 공급 수량을 입력할 때는 의료기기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출고한 수량을 입력합니다. 공급 수량을 수량 항목에 입력하면 포장 내 수량과 수량이 곱해져 포장 내 총 수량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공급 단가 항목을 입력합니다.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의료기기를 의료기관에 공급한 경우에 단가 입력 항목은 필수 입력사항입니다. 이때 공급 단가 항목에는 의료기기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한 개의 공급 단가를 입력합니다. 공급 단가를 입력하면 수량과 공급 단가가 곱해져 공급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되어 반영됩니다. 자료의 작성이 끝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보고 자료를 추가합니다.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급 내역 보고자료 추가 팝업창 오른쪽 하단에 있는 플러스 연속 입력 버튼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플러스 연속 입력 버튼은 동일한 날짜에 같은 거래처로 출고한 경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연속 입력 버튼을 클릭하고 의료기기 표준 코드, 수량, 공급 단가 항목을 입력하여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공급 구분 항목이 출고로 선택되었을 때 공급받은 자와 납품 장소가 다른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받은 자와 납품 장소가 다른 기능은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가 의료기기를 의료기기 판매, 임대업자에게 공급하였으나 실제 의료기기의 납품 장소가 의료기관인 경우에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공급 형태 항목은 공급받은 자를 기준으로 선택하기 때문에 공급받은 자가 판매업자인 경우 제조 수입 판매의 공급을 선택합니다. 표준코드 항목에 의료기기 표준코드를 입력합니다. 공급받은 자 항목에는 거래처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공급받은 자와 납품 장소가 다름에 체크하면 납품 장소 항목이 활성화됩니다. 납품 장소 항목에는 실제 배송이 이루어진 의료기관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관리 메뉴에서 거래처를 미리 추가한 경우 납품 장소의 업체명을 입력하면 업체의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공급일자 항목에 공급이 이루어진 일자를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입력한 의료기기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출고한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자료를 작성 완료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급 구분 항목을 반품으로 선택했을 때 보고자료 작성입니다. 반품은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가 구매자에게 출고한 의료기기를 반품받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공급 구분 항목이 반품으로 선택되었을 때는 공급 형태를 선택하지 않으므로 해당 항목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표준 코드 항목에는 제품 용기나 외장에 표시되어 있는 의료기기 표준 코드를 그대로 기재합니다. 고유식별자가 중복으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에는 품목 허가 정보 변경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품목 허가 정보 항목은 가장 최근에 등록된 통합정보로 자동 반영됩니다. 공급 내역 보고 자료를 입력할 때에는 의료기기 용기나 외장에 있는 실물 의료기기 정보를 그대로 입력하여야 하므로 품목 허가 정보 변경 버튼을 클릭해서 실제 유통한 의료기기의 정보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반품 환자 항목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관리 메뉴에서 거래처를 미리 추가한 경우 반품 환자의 업체명을 입력하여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거래처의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반품 일자 항목에는 실제로 반품받은 일자를 선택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입력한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반품받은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급 구분을 반품으로 선택하였을 때 반품 환자와 반품 보낸 자가 다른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품 보낸 자 업체에서 반품 환자 업체로, 반품 환자 업체에서 우리 업체의 순서로 반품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반품 보낸 자 업체에서 바로 우리 업체로 반품 의료기기가 이동한 경우 반품 환자와 반품 보낸 자가 다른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표준 코드 항목에 의료기기 표준 코드를 입력합니다.
반품한 자 항목에는 우리 업체와 거래한 거래처를 입력합니다. 반품한 자와 반품 보낸 자가 다름을 클릭하여 체크합니다. 반품 보낸 자 항목에는 우리 업체에게 실제로 반품 의료기기를 보낸 업체를 입력하면 됩니다. 반품 일자에는 반품받은 일자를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입력한 의료기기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반품받은 수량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급 구분 항목이 폐기로 선택되었을 때 보고자료 작성입니다. 폐기는 구매 반품 회수한 의료기기를 소각, 파쇄 분리 등의 방법으로 그 원형을 파기하거나 해체하여 원래의 사용 목적대로 사용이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공급 구분 항목이 폐기로 선택되었을 때는 공급 형태 항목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표준 코드 항목의 제품 용기나 외장에 있는 의료기기 표준 코드 정보를 그대로 입력합니다. 폐기 보고는 자사에서 폐기가 이루어진 경우 진행하기 때문에 거래처 항목은 비활성화되며 입력하지 않습니다. 폐기일자 항목에는 폐기한 날짜를, 폐기 수량 항목에는 폐기한 수량을 포장 단위 기준으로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공급 구분 항목이 임대로 선택되었을 때의 공급 내역 보고자료 작성입니다. 임대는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가 계약에 의해 물건을 빌려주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공급 형태 항목을 선택합니다. 공급 형태 항목은 공급받은 자를 기준으로 하여 선택합니다. 공급받은 자의 업종 형태와 상관없이 제품을 견본품으로 제공한 경우는 견본품, 기부용 또는 군납용 등으로 공급을 선택합니다. 표준코드 항목에 의료기기의 외장에 기재된 의료기기 표준코드를 입력합니다. 임대한 자 항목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관리 메뉴에서 거래처를 미리 추가한 경우 임대한 자의 업체명을 입력하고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의 정보가 불러와집니다. 임대일자 항목에 임대한 날짜를 입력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입력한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임대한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공급 구분 항목이 회수일 때 보고자료 작성입니다. 회수는 의료기기 제조 수입 판매 임대업자가 임대한 의료기기를 회수하는 경우 및 자발적 회수, 명령에 따른 회수의 경우를 의미합니다. 회수한 사람이 공급 내역 보고의 주체입니다. 공급 구분 항목을 회수로 선택했을 때에는 공급 형태 항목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표준 코드 항목에는 제품 용기나 외장에 있는 의료기기 표준 코드를 그대로 기재합니다.
회수 환자 항목을 입력합니다. 거래처 관리 메뉴에서 거래처를 미리 추가한 경우 회수 환자의 업체명을 입력하고 찾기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의 정보가 조회됩니다. 회수 일자 항목에는 실제 회수한 일자를 선택합니다. 수량 항목에는 입력한 표준 코드의 포장 단위를 기준으로 회수한 공급 수량을 입력합니다. 포장 내 수량 중 낱개로 회수된 경우 낱개 수량을 선택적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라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급 내역 관리 메뉴의 보고자료 등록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기능은 보고 미완료 상태를 기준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공급 내역 관리의 공급 내역 보고 메뉴에서 해당 월의 보고자료가 보고 완료된 상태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먼저 출고 반품 폐기 정보 불러오기 기능입니다. 출고 반품 폐기 정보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출고, 반품, 폐기 정보 불러오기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해당 팝업창에서는 입출고 관리 메뉴에서 추가한 출고, 반품 폐기 자료를 불러와 보고자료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구분 항목에서 출고, 반품, 폐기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일자 설정 후 모델명, 거래처, 거래처 사업자 등록번호를 선택 입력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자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좌측 선택 항목을 클릭하여 자료를 선택하고 아래의 플러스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자료를 공급 내역 보고 자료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해당 페이지 전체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창에서 조회된 모든 자료가 공급 내역 보고 자료에 추가됩니다. 출고, 반품, 폐기 정보 불러오기 기능과 입출고 관리 메뉴는 편의를 위해 구현되어 있는 부가 기능으로 해당 메뉴의 사용은 공급 내역 보고 자료 작성 시 참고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기능은 판매 임대업 계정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의료기기 제조 수입업자는 의료기기를 국내에 유통하는 첫 유통업자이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공급내역 관리의 보고자료 등록 메뉴를 클릭하고 자료를 등록하려는 달을 설정하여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자료 등록 페이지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팝업창이 나타납니다. 팝업 구분 중 납품정보 불러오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팝업창에서 팝업 구분 항목으로 납품정보 불러오기를 선택할 경우 우리 회사를 공급받는 자로 설정하고 공급받는 자와 납품 장소 다름에 체크하여 출고 반품 보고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할 납품일자를 입력한 후 구분 납품업체, 납품업체 사업자 등록번호, 납품장소, 품목명, 요양급여 대상 여부, 의료기기 등급, 인체이식형 의료기기 여부 항목을 선택적으로 입력하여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 결과 의료기기 등급, 납품업체, 납품장소, 의료기기 표준코드 등 공급내역 보고에 필요한 정보들이 조회됩니다. 우리 회사를 공급받은 자로 설정하였지만 실제 의료기기의 이동은 의료기관 등으로 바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는 의료기기의 실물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의료기기 표준코드 정보를 직접 확인할 수는 없지만 조회한 정보를 바탕으로 공급내역 보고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여부 항목에는 제조수입업자가 등록한 통합정보를 바탕으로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여부가 반영됩니다. 제조수입업자가 의료기기를 급여로 등록한 경우에 해당으로 조회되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없음으로 조회됩니다. 팝업창에서는 조회된 자료의 공급단가, 공급 형태 항목을 추가 입력한 후 공급 내역 보고 자료로 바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이 급여 제품이고 의료기관으로 공급된 경우에는 공급단가 항목을 필수로 기재해야 합니다. 공급단가 항목에 의료기기 표준 코드에 등록된 포장 내 수량만큼의 단가를 입력하면 납품 수량과 공급단가의 곱이 공급금액 항목에 자동 반영됩니다. 의료기기를 의료기관으로 공급한 경우에는 공급 형태 항목을 의료기관의 공급으로 수정합니다. 작성을 완료한 후 가장 오른쪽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공급 내역 보고 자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구분열의 버튼이 등록 완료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팝업창에서 일괄 등록 엑셀 양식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된 자료를 일괄 등록 엑셀 양식으로 사용자의 PC에 저장한 후 엑셀 파일을 수정하고 공급 내역 보고 자료를 일괄 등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괄 등록 엑셀 양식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한 파일은 마이페이지의 대용량 엑셀 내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운로드한 엑셀 양식에서 공급 구분열의 앞열까지 삭제하면 의료기기 공급 내역 보고 일괄 등록 양식과 동일하므로 공급 내역 관리의 보고자료 일괄 등록 메뉴에서 파일을 업로드하여 해당 내용을 보고자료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각 열의 내용이 올바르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하고 거래처에 맞게 공급 형태 항목을 수정합니다. 공급받은 자의 업종 형태와 상관없이 제품을 견본품으로 제공한 경우는 견본품, 기부용 또는 군납용 등으로 공급으로 수정합니다.
해당 제품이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의료기기이고 의료기관으로 공급된 경우에는 공급단가와 공급금액을 필수로 입력하여야 합니다. 수정한 내용을 저장하고 해당 파일을 공급내역 관리의 보고자료 일괄 등록 메뉴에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일괄 등록 엑셀 파일의 업로드 방법과 관련하여 자세한 내용은 의료기기 UDI 추적관리 시스템 이용 안내 메뉴의 교육 영상 중 공급내역 보고 일괄 등록 영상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팝업창에서 자료를 조회한 후 기존 납품정보 엑셀 양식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을 사용자의 PC에 파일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기존 납품정보 엑셀 양식 파일에서는 화면에 조회된 표의 결과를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팝업 구분 항목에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를 선택하여 우리 회사로 출고, 반품, 임대로 보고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팝업 구분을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로 설정 후 공급 일자를 선택하고 공급업체, 공급업체 사업자 등록번호, 품목명, 요양급여 대상 여부, 의료기기 등급, 인체이식형 의료기기 여부 항목을 선택적으로 입력하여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여부 항목에는 제조, 수입업자가 등록한 통합정보를 바탕으로 요양급여 대상 치료재료 여부가 반영됩니다. 제조 수입업자가 의료기기를 급여로 등록한 경우에 해당으로 조회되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해당 없음으로 조회됩니다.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팝업창에서 건별로 거래처를 조회하여 입력 후 공급 내역 자료로 추가할 수 있으며 거래처를 입력하지 않고 자료를 추가한 경우 보고자료 등록 화면에서 각각의 보고자료를 수정하여 거래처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거래처를 입력하지 않고 일괄 추가한 자료는 보고자료 등록의 조회 조건에서 거래처 없는 자료만 보기를 설정하여 조회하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에서는 공급내역 보고자료로 추가된 항목에 대해 따로 표시가 되지 않으므로 중복 등록이 되지 않도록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팝업창에서 공급받은 내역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공급받은 내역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후 다운로드 파일은 마이페이지의 대용량 엑셀 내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해당 자료는 보고자료 일괄 등록 양식과는 다르며 보고자료 생성 시 참고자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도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조회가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 우측에 있는 나의 업무 현황 아래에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역 불러오기 메뉴가 있습니다. 다만 해당 경로로는 납품정보 공급받은 내용의 조회 및 엑셀 파일 다운로드만 가능하며 보고자료 추가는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전송받은 내역 확인 기능은 다른 업체에서 우리 업체로 전송한 보고자료를 확인하는 기능입니다. 전송받은 내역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전송받은 내역 확인하기 팝업창이 나오며 공급 내역 연월과 공급자를 설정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 내역은 엑셀 파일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보고자료 등록 화면에서는 등록된 보고자료를 조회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보고자료를 확인하고 싶은 경우 공급 구분, 거래처, 모델명, 품목허가 번호, 공급일자 등을 입력하여 조회하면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선택 삭제 기능은 등록된 보고자료들을 일부 선택한 후 선택 삭제를 누르면 선택된 자료들을 한 번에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전체 삭제 기능은 등록된 모든 자료를 삭제하는 기능입니다. 조건을 입력하여 조회한 후 전체 삭제를 누르면 조회된 결과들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해당 월에 등록된 모든 자료가 삭제되므로 전체 삭제 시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통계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해놓은 보고자료를 정리된 표의 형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엑셀 다운로드를 하면 보고자료로 등록된 내용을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보고자료 작성을 완료했다면 최종적으로 보고를 해야 합니다. 공급내역 관리에서 공급내역 보고 메뉴로 접속합니다. 조회하려는 기간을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 완료하려는 달의 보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 메시지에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 상태 중 보고는 보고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보고 상태 중 미보고는 한 번도 보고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보고 상태 중 보고 취소는 보고 완료 후 보고를 취소한 상태입니다. 미보고와 보고 취소 상태는 보고가 완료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보고자료 작성을 완료한 후에는 반드시 보고 버튼을 눌러 보고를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적이 없는 경우도 보고 버튼을 눌러 0건으로 보고를 진행하는 무실적 보고가 가능합니다. 등록된 자료 없이 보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된 공급 내역 보고 자료가 0건입니다. 무실적으로 보고하겠습니까? 라는 안내 메시지가 나옵니다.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보고 처리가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 상태가 보고인 경우에는 보고 자료를 추가, 수정, 삭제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보고가 완료된 상태에서 보고자료를 한 건씩 등록했던 보고자료 등록 메뉴에 다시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자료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모두 비활성화되었습니다. 보고자료 일괄 등록 메뉴에서도 보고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 완료 상태에서는 공급 내역 보고자료를 신규 생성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자료를 추가, 수정, 삭제하고자 한다면 공급 내역 보고 메뉴에서 보고 취소를 선행한 후 진행해야 합니다. 공급 내역 보고 메뉴에서 보고 취소를 클릭합니다. 보고 취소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 나옵니다.
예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고자료 등록 메뉴에서 기준월을 설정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자료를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다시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자료 일괄 등록 화면입니다. 조회를 클릭합니다. 보고자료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보고자료 생성이 가능합니다. 보고자료의 추가, 수정, 삭제가 완료가 되었다면 공급내역 보고 화면에서 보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급내역 보고 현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내역 관리의 공급내역 보고 현황 메뉴에 접속합니다. 공급내역 보고 현황 메뉴는 자료 작성 및 보고가 완료되어 식약처로 전송되는 내역에 대해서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공급 일자를 설정합니다. 이때 공급 일자는 한 달 단위로만 가능합니다. 공급받는 자, 공급받는 자 구분, 공급 구분 등을 설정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공급 내역 보고 현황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내역의 엑셀 다운로드를 원하실 경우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한 후 마이페이지의 대용량 엑셀 내역에서 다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공급 내역 보고자료 한 건 등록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